안녕하십니까. 한국관광대학교 관광영어과 입시멘토단 제시입니다. 유능한 관광 전문 영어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 관광영어과 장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관광영어과는 국내외 호텔, 여행사, 항공사, 관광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실무처리 능력과 영어 구사 능력에 배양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관광영어과의 장점 첫 번째, 일 학기 전액교비 지원으로 하와이 유학을 갈 수 있습니다. 또한 삼 플러스 일 학기제로 시험 통과 시 공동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관광영어과의 장점 두 번째, 관광영어과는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산업체와 여행사 인사특강, 기초영문법, 항공예약 발권 자격증 프로그램 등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광영어과의 장점 세 번째, 교육과정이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로 나누어져 있어 기초부터 영어의 다양한 영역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한국관광대학교 관광영어과 입시멘토단 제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